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 왕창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좋게 보는 종목 두 번째 현대자동차 우선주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볼게요. 우선 현대자동차가 지금 좋게 보이는 이유는 우선 본업이 아주 탄탄해요. 자동차를 정말 잘 만들고 몇 년 전에 비해서 품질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품질도 높아지고 디자인도 좋아지고 그리고 자동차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그 편의성이 전 세계 어떤 자동차 회사랑 비교해도 굉장히 편리한 경험을 제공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미래에 대한 준비가 아주 탄탄하다는 거예요. 미래 준비라면은 우선 전기차, 그리고 수소차, 그리고 UAM, 그리고 로봇 산업까지 이 모든 것을 글로벌 top 수준으로 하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을 하고 있고 이게 성과가 지금 보이고 있는 단계거든요. 전기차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현대차는 eGMP라는 시스템으로 바닥에 이제 보드처럼 자동차 바퀴와 엔진, 그 모터죠. 전기차 시대는 모터와 그게 보드처럼 바닥에 쭉 깔려서 그 위에 자동차를 이제 얹는 방식으로 이제 플랫폼화를 시켰습니다. 이게 처음에 테슬라에서 만든 방식이었는데요. 그 방식을 이제 비슷하게 해서 이제 그런 모듈화를 시킨 회사가 아직 많이 없어요. 근데 현대차는 이제 완전 모듈화를 시켜서 이제 내년부터 해서 전기 자동차들이 이제 쏟아져 나올 겁니다. 특히 한국 회사들은 저력이 있잖아요. 그 마감의 완성도의 품질, 그리고 굉장히 싼 가격, 그리고 편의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테슬라를 앞서는 브랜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아이폰 시대의 갤럭시 같이 소비자 친화적인 제품을 굉장히 잘 만들어갈 것이라는 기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전기 자동차에 대한 미래 성장성을 저는 가장 좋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꽤 올랐기 때문에 그렇게 싼 가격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PER이 지금 나름 높죠. 30보다는 넘으니까요. 이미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가 받아야 될 그 PER, 주가 수익 비율보다는 넘어섰어요. 이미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와 있긴 한데요. 근데 이제 곧 있으면 진짜 전기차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돌입을 하게 되고 현대차가 얼마나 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얼마나 큰 성장성을 가질 수 있느냐가 결정이 될 텐데요. 현대자동차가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로서 완성도 있게 자동차를 만드는 능력과 그리고 타사 대비 싼 가격, 가성비라 그러죠. 그 훌륭한 가성비, 그것들이 결합이 돼서 새로 나올 전기차를 굉장히 우수하게 만들 게임 체인저로 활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 가성비라는 게 중요한 부분은 뭐가 있냐면요. 요즘에는 전기차로만 단일로 생각하지 않고 무인 자동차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무인 자동차의 시대가 오면 어떻게 될까? 이제 미래학 책 같은 걸 보고 다큐멘터리나 유튜브 방송을 들으면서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면 자동차가 굉장히 비쌀 거예요. 이제 테슬라라든지 애플 브랜드를 달고 나오는 자동차라면 아주 비싼 가격이라도 구매를 많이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정말 완벽한 자율주행차가 나오려면 레이더, 라이다, 온갖 센서 장비를 다 달아야 되는데 그러면 자동차를 아무리 싸게 만들어 3억 이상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개인이 아무리 좋은 차라도 3억 이상의 차를 사기는 쉽지가 않으니까 결국에는 우버나 디디추싱 같은 자동차 플랫폼 회사가 무인 자동차를 대량으로 사서 이제 카풀 같은 방식으로 무인 자동차 서비스를 먼저 시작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자율주행차는 차 한 대가 자율주행차를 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 수많은 자동차들이 서로 통신을 하면서 완벽하게 연결이 돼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규모의 경제가 필요한데 아무리 자율주행차를 싸게 만들어도 비쌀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비싼 차를 우버 같은 데서 사서 출퇴근 시간에는 사람을 나르고 나머지 시간에는 음식이라든지 배송 같은 걸 해서 자동차를 계속 활용을 해서 24시간 차를 활용해야 이제 들어간 비용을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결국에는 무인자동차의 시대는 우버나 디디추싱 같은 플랫폼 서비스 기업이 결국 주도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버도 앞으로 계속해서 사서 모아야 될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박세익 전무님께서도 그런 얘기를 하셨죠. 앞으로 10배 이상 오를 가능성 있는 회사가 뭐가 있을까? 본인은 우버라고 생각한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무인자동차의 시대는 결국 우버가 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우버를 되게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야기가 좀 샜는데요. 그렇다면 우버가 자동차를 직접 만들지는 않을 거고 어느 회사의 무인자동차를 사게 될까요? 이마트나 코스트코 같은 데를 가보면 수많은 PB 상품들이 있죠. 이제 우유라든지 과자라든지 브랜드는 이마트 노브랜드가 붙어있지만 제조회사는 매일유업이라든지 오리온이라든지 오뚜기라든지 이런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업들이 생산을 해주고 있어요. 그럼 우버에서 자동차를 서비스를 하면 우버 브랜드가 찍혀 있겠지만 결국 기존 자동차 회사들이 만들어줄 텐데 우버가 선택할 때는 품질력이 아주 우수하면서 싼 가격에 제품을 납품할 수 있는 회사를 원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나 애플 같은 브랜드 가치 있는 기업들은 자동차를 스스로 팔겠지만 현대 같은 가성비가 아주 훌륭한 제품을 만드는 회사는 우버 같은 기업에 수많은 차를 납품하는 굉장한 혜택을 입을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수소차를 보면요. 사실 수소경제 시대 얘기가 나온 지 얼마 되지가 않았어요.
예전에 수소경제 이야기를 오래전부터 하긴 했었지만 거의 없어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올해 초, 작년 말부터 이야기가 좀 바뀌었는데요. 과거에 태양광이 굉장히 핫해가지고 공급 과잉이 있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뭐 이야기 드릴 말씀은 많지만 예전에 OCI 같은 기업이 엄청나게 분위기가 좋아서 고평가됐다가 폭락을 해가지고 많은 투자자들이 이제 슬픔에 잠겼던 시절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 이후에 이 태양광 셀 모듈 같은 가격이 오르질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유럽에서 이런 태양광이라든지 여러 가지 친환경 쪽으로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해서 지금 전체 발전 설비량의 상당 부분이 아마 15%에서 20%였던 것 같아요. 친환경 쪽으로 이미 전환이 된 상태더라고요. 근데 이런 친환경 발전은 태양광 시설이라든지 풍력 시설 같은 거는 장비를 이제 만들어 놓으면 24시간 발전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거를 계속 버리는 전기가 생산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전기를 그냥 버리긴 아까우니까 그걸 이제 저장을 해야 되는데 ESS 같이 전기로 저장하는 거는 좀 저장하기도 쉽지가 않고 한계가 있는데, 그럴 거면 그걸로 수소로 만들어서 수소로 보관을 하자. 보관도 용이하고 옮기기도 쉽고, 그래서 수소를 계속 생산하게 되면 어차피 버려지는 돈을 수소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수소 경제를 같이 해도 되겠다. 수소 경제에 대한 미래상이 굉장히 밝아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수소 자동차를 열심히 만들었던 현대자동차가 지금 수소 트럭 같은 경우는 세계 1위죠. 예전에 니콜라 같은 자동차 회사가 이제 어떤 계획만 발표하고 약간 현실성이 없었던 거에 반해 현대자동차는 이미 상용화 수소 트럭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전기차 이후에는 수소 자동차까지 시대가 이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기차, 수소차까지 장기적인 미래가 아주 밝다고 지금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최근에 현대자동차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세계 최고의 로봇 회사를 인수를 했잖아요. 이 로봇 회사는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셨다시피 정말 굉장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 기업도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신만만했지만 계속 여러 회사의 인수 합병을 당하면서 지금 약간 위기감이 커지고 있다고 해요. 최근에는 이제 스팟이라는 로봇, 강아지 로봇을 출시를 했는데 한 대가 7천만 원이 넘는 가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경쟁사인 중국 회사가 1,000만 원대에 이 로봇을 생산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굉장히 이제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데, 현대자동차 하면은 전 세계에서 거의 최고 수준의 대량 생산을 잘하는 회사잖아요. 그 바로 얼마 전까지 미국에 있었던 한 공장이 전 세계에서 제일 빠르게 자동차를 생산하는 공장이었다고 하는데, 이런 대량 생산 능력, 게다가 품질까지 완벽한 이런 현대자동차랑 합병을 하면 로봇을 굉장히 대량 생산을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중국의 회사보다 더 좋은 가성비로 로봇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보스턴 다이나믹스 현대를 굉장히 반겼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로봇과 미래를 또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 로봇이 또 어떤 미래를 제시하냐면 공사 현장 같은 것도 있지만 요즘에 무인 자동차가 활성화가 된다면 결국에 배송을 문 앞까지 배송을 해줘야 되는데 문 앞까지 배송을 사람이 한다면 무인 자동차가 의미가 없죠. 유인 자동차죠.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가 무인으로 가면 문 앞까지 배송해주는 것도 무인으로 해줘야 됩니다. 결국 이런 로봇이 우리의 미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UAM이라고 하는데 날아다니는 택시죠. 이 날아다니는 택시도 현대가 우리가 열심히 해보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한 6개월, 1년 전부터 했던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약간 와닿지는 않았어요. 근데 전 세계 수많은 회사들이 이 분야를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걸 보면 이 분야도 언젠가는 우리 일상생활에 들어오는 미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렇게 아주 먼 미래까지를 열심히 준비하는 현대자동차가 정말 굉장한 성장세를 보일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현대차의 시가총액을 보면요, 39조 9,500억이 잡히네요. 근데 지금 테슬라의 시가총액을 보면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600조가 넘어가요. 10배가 훨씬 넘어가죠. 그리고 중국에 최근에 뜨고 있는 니오라는 전기차 회사는, 물론 저도 이제 투자를 좀 했습니다. 이 니오라는 전기차 회사는 시가총액이 지금 80조가 넘어가거든요. 현대자동차의 2배가 넘어요. 지금 돈도 별로 벌지 못하고 대량 생산할 수 있는 회사도 아닌데 현대자동차의 2배가 넘어간다는데, 이거는 니오가 고평가된 것도 있지만 현대자동차의 미래를 생각해보면 현대자동차가 엄청 저평가돼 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대자동차 PBR이 0.7이라서 자산가치 대비 시가총액이 한 배도 안 되고, 그리고 보통주가 지금 배당 수익률이 2%가 넘어요. 제가 좋아하는 현대차 우선주는 현재 가격 대비 배당 수익률이 4.5%나 되네요. 그리고 현대차의 차트를 보시면 현재 18만 7천원인데 과거 2012년에는 27만 2,500원이었어요. 그래서 과거 고점 대비로 봐도 가격이 낮은 편이죠. 그래서 저는 하락 가능성이 크진 않고 상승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주가가 급격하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코로나 저점 대비 2배가 넘게 올랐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30% 혹은 50% 박살나는 일이 만약에 생긴다고 해도 그럴 때마다 월급을 모아서 열심히 추매를 하면 저는 장기적으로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 5년 정도는 계속 좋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면 지금이 제일 싼 가격일 수도 있겠죠. 저는 현대자동차를 예전에는 좋게 보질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전 세계 회사가 전기차를 한다고 하는데 혼자 수소자동차를 한다고 하면서 그때 수소자동차는 어떤 게 있었냐면 전기차는 모든 부품을 다 안 쓰게 되거든요. 수직계열화 되어 있는 현대자동차는 수소차를 사용하면 다른 부품들은 기존에 쓰던 내연기관 부품들을 그대로 쓰면서 갈 수가 있는데 전기차로 가면은 굉장히 많은 부품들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미 수직계열화가 되어 있는 많은 회사들이 수익성이 악화될 걸 우려해서 아주 소극적인 미래 대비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수소차의 시대도 도래하고, 그리고 뒤늦게 들어갔지만 전기차도 글로벌 수준으로 지금 수준이 올라갔고요. 그리고 과거에 강남 쪽에 현대부지 땅을 산다고 어마어마한 돈을 들이는 걸 보고, 아, 미래 준비를 안 하고 어떻게 하려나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정말 제 예상처럼 27만 원에서 8만 원대까지 주가가 쭉 빠졌었죠. 많은 투자자들이 되게 그런 걱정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굉장히 주가가 낮아진 상태였고 다시 미래상이 좋아졌기 때문에 현재 현대자동차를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한국의 미래이기도 하고요.